실험실에서 만드는 고기인 세포배양육, 한국에서는 아직 생소한 개념인데요. 이 배양육이 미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를 위한 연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도입을 두고는 시기상조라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안전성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축산 농가들과의 공존 문제 역시 과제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박재이 기자입니다.
세계 인구가 2050년 100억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면서 기존 축산 시스템만으로는 식량 공급에 한계가 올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동물 세포를 키워 만들어낸 고기, 세포 배양육이 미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배양육 상용화를 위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는 가운데 8일 국회에서 배양육을 둘러싼 쟁점들을 논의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 참석자들은 한 목소리로 배양육의 도입은 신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양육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투입되는 첨가물에 대한 안전성 검증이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세포를 배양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이런 성장인자나 항생제, 화학적 배지 이러한 것들이 인체에 미칠 수 있는 장기적인 영향이 아직은 충분하게 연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과학적 검증이 뒷받침되어야 국민이 안심하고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신뢰가 있는 기술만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죠.
배양육 시장이 커지면 축산물 소비가 줄 수 있는 만큼 국내 축산업계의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최동원 농협경제지주 축산경제 유통전략국장은 배양육은 검증 대상일 뿐 농업농촌의 근간인 축산업을 대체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축산물과 배양육을 소비자가 혼동하지 않도록 정확한 표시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양육이 일부 공감대를 얻더라도 반드시 축산물과는 다른 식품으로 분류될 수 있도록 배양 가공육이라든 합리적 용어 제정부터 저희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식약처 관계자는 국내외 연구개발 동향을 지속 모니터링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안전관리 체계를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S 박재희입니다.